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글을 낭독해드리는 허리케인 동현이 방송입니다. 오늘의 낭독은 어느 할머니가 양로원 병동에서 쓴 시입니다. 끝까지 잘 감상해 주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양로원 병동에서. 스코틀랜드 던디 근처 어느 양로원 병동에서 홀로 외롭게 살다가 세상을 떠난 어느 할머니의 소지품 중 유품으로 단 하나 남겨진 이 시가 양로원 간호원들에 의해 읽혀지면서 간호원들의 가슴과 전 세계 노인들을 울린 감동적인 글입니다. 당신들 눈에는 누가 보이나요? 간호원 아가씨들, 제가 어떤 모습으로 보이는지를 묻고 있답니다. 당신들은 저를 보면서 대체 무슨 생각을 하나요? 나는 그다지 현명하지도 않고 성질머리도 괴팍하고 눈초리마저도 흐리멍텅한 할망구일 테지요. 먹을 때 칠칠치 못하게 음식을 흘리기나 하고 당신들이 큰 소리로 나에게 한번 노력이라도 해봐요 소리 질러도 아무런 대꾸도 못하는 노인네. 당신들의 보살핌에 감사할 줄도 모르는 것 같고 늘 양말 한 짝과 신발 한 짝을 잃어버리기만 하는 답답한 노인네.
그게 바로 당신들이 생각하는 나인가요? 그게 당신들 눈에 비춰지는 나인가요? 그렇다면 눈을 떠보세요. 그리고 제발 나를 한 번만 제대로 바라봐 주세요. 이렇게 여기 가만히 앉아서 분부대로 고분고분 음식을 씹어 넘기는 내가 과연 누구인가를 말해줄게요. 나는 10살짜리 어린 소녀였답니다. 사랑스러운 엄마와 아빠, 그리고 오빠, 언니, 동생들도 있지요. 나는 20살의 꽃다운 신부랍니다. 영원한 사랑을 맹세하면서 콩닥콩닥 가슴이 뛰고 있는 아름다운 신부랍니다. 정다운 남편과 뜨거운 사랑을 나누었고, 그러던 제가 어느새 25이 되어 아이를 품에 안고 포근한 안식처와 보살핌을 주는 엄마가 되어 있답니다. 어느새 30이 되고 보니 아이들은 훌쩍 커버리고 제 품에만 안겨있지 않았답니다. 40살이 되니 아이들이 다 자라 집을 떠났어요. 하지만 남편이 곁에 있어 아이들의 그리움으로 눈물로만 지새우지는 않는답니다. 50살이 되자 다시금 제 무릎 위에 아가들이 앉아있네요. 사랑스런 손주들과 나, 행복한 할머니입니다. 암울한 날이 다가오고 있어요. 남편이 죽었거든요. 홀로 살아갈 미래가 두려움에 저를 떨게 하고 있네요. 제 아이들은 자신들의 아이들을 키우느라 정신들이 없답니다. 젊은 시절 내 자식들의 퍼부었던 그 사랑을 뚜렷이 난 기억하지요.
어느새 노파가 되어버렸네요. 세월은 참으로 잔인하네요. 노인을 바보로 만드니까요. 몸은 쇠약해가고 우아했던 기품과 정열은 저를 떠나버렸어요. 한때 힘차게 박동하던 내 심장 자리에 이젠 돌덩이가 자리 잡았네요. 하지만 아세요? 제 늙어버린 몸뚱이 안에 아직도 16세 처녀가 살고 있음을. 그리고 이따금씩은 쪼그라든 제 심장이 쿵쿵대기도 한다는 것을. 젊은 날들의 기쁨을 기억해요. 젊은 날들의 아픔도 기억해요. 그리고 이젠 사랑도 삶도 다시 즐겨보고 싶어요. 지난 세월을 되돌아보니 너무도 짧았고 너무도 빨리 가버렸네요. 내가 꿈꾸며 맹세했던 영원한 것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무서운 진리를 이젠 받아들여야 할 때가 온 것 같아요. 모두들 눈을 크게 떠보세요. 그리고 날 바라봐 주세요. 제가 괴팍한 할망구라뇨. 제발 제대로 한 번만 바라보아 주어요. 나의 참모습을 말이에요. 누구나 다 똑같이 늙어갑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는 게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하고 좋은 날인지. 어렸을 때 어른들은 우리에게 참 좋은 때라고 말했지요. 지금의 저를 보고 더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지금도 좋은 때라고 제게 말하곤 합니다. 이 좋은 때에 정열을 불태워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건 정말 소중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이제 사람들이여, 눈을 떠 보십시오. 투정이나 부리는 늙은이로 보지 말고 좀 더 자세히 나를 봐 주세요.
당신 아버지는 아니나 아버지일 수도 있고, 당신 어머니는 아니나 어머니일 수도 있고, 그냥 가축에게 모이를 주듯 하지 마세요. 그냥 먹고 싶습니다. 멍들게 하지 마세요. 가슴속에 멍을 안고 떠나지 않게 해 주세요. 사는 동안 나의 간절한 소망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좋은 시간 되셨는지요? 사랑하는 가족과 지인들을 생각하며 서로에게 따뜻한 사랑의 표현을 실천하는 귀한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저의 낭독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의 낭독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